안녕하세요. 시속 사 킬로미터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를 가기 위해 신주쿠역에 있는 SHINJUKU 버스타 터미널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가와구치코역으로 이동합니다. 일 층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매표소로 이동 후 티켓팅해서 버스로 이동합니다. 제가 탑승해야 할 버스는 오 번 홈이었으며 해당 매 출발 시간대마다 직원이 안내해줍니다. 후지산을 보러 가는 사람들 그리고 후지큐 하이랜드를 향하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티켓팅하면 좌석제이기에 운전기사분이 티켓 하나하나 탑승 전 확인하면서 체크합니다. 이 역에 도착하는 순간 정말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정신이 혼미해지지만 저처럼 당일치기로 오셨다면 돌아가는 버스편을 바로 역내로 들어가 예매해 놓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이십 도를 넘는다고 했는데 여기가 굉장히 쌀쌀하네요. 어제 비도 많이 오고, 어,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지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쌀쌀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트레킹 계획 세워놓은 곳으로 해서 루트를 짜놓은 게 있거든요. 여기가 굉장히 트레킹 코스가 길기 때문에 저는 직접 짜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한 트레킹 코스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 설명은 제가 이미지나 지도 통해서 한번 띄워넣어 드릴게요. 저기 앞에 보이는 세븐일레븐 저기서 먹을 거 물이랑 장 좀 보고, 예, 계속 코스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포토스팟이라는 로손 편의점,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펜스를 친다고 하네요. 세븐일레븐 앞쪽에서 그 이쪽 사람 없는 곳으로 이 좌측 골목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가와구치고를, 그러니까 가와구치호라는 호수를 지나서 트레킹을 하면서 지금 보니까 그 금방 앞에서 봤던 그 로손 편의점 뒤로 보이는 그 후지산이 지금 날씨가 흐려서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는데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걷다 보면은 좋은 시점에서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열심히 또 걸어보겠습니다. 아, 저 앞쪽은 너무 관광객분들이 많아서 어, 저도 사람 많은 거는 막 엄청나게 싫진 않은데 일단은 걸으러 왔으니까 네, 좀 조용한 곳으로 해서 제가 짠 트레킹 코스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후지산 가와구치고 부동산을 이렇게 틀어서 옆에는 네, 학교로 보이는 건물을 끼고 걸어가다가 여기서 좌회전. 아니 뭐 코스 따라 오실 분은 없겠지만요. 일단 <laughs> 설명하면서 걸어가고 있네요. 네. 제가 이 액션캠으로는 확실히 그 촬영을 많이 해보지 않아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가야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네요. 왜냐면 그냥 말없이 걸어가면은 일단 나레이션은 깔아야 되니까. 후지노야라는 노란 간판 상점을 기점으로 해서 주의라고 써있는 곳으로 해서 쭉 걸어가면 됩니다. 아, 아무도 없다. 평일이라서 그런지 아니면은 마을이 원래 조용한 건지. 금방 본 핑크 카페 건물을 기점으로 가와구치 호수가 반겨주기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나오는 전경인데요. 일단 너무 탁 트여서 너무 좋네요. 네, 뭐 이렇게 뭐 말로 표현하기는 좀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좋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그 미츠토게야마? 라는 천칠백팔십육 미터의 산이라고 하네요. 네. 천팔백 미터면 엄청 높은 산인데 일단 저기 앞으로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이제 후지산이 보이는 포인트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포인트가 제가 운이 좋다면 포인트에서 후지산이 정말 바로 보이는 그런 운을 맞이할 수 있을지, 네, 저의 그 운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기대도 됩니다.
이런 인도를 따라 앞으로 보이는 대교까지 쭉 따라가다 보면 호수와 점점 가까워집니다.
일단 이 가와구치고가 굉장히 큽니다. 와, 상당히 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가와구치고를, 호를, 가와구치 호수를 가로지르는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를 건너서 어, 어떤 절까지 가는 게 오늘 트레킹 코스의 마지막이고요. 네. 거리는 짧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거의 신주쿠로 들어가는 막차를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 막차를 타고 막차 시간을 그 거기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어, 왕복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잽싸게 빨리빨리 경치 보면서 잽싸게 트레킹 하면서 다녀야 하는, 예, 운명입니다. 아, 운명이라고 <laughs> 얘기해야 되나? 네, 그렇습니다. 다리 위로 진입하려고 합니다. 하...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액션캠 찍을 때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 <laughs> 어디를 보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카메라를 이렇게 주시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 어? 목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감기 걸릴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외국인이지만 외국인 친구들도 그래서 여기가 트레킹 하긴 하네요, 사람들이.
다리에서 건너오다 보면은 여기 산책로라고 있는데 산책로는 이 계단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도로길 따라서 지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강변을 따라 걷는 워킹 로드인 것 같은데요. 저는 제가 일단 그 루트를 해놓은 게 있어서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와구치 호수의 그 관광 안내소인 것 같고요. 무슨 연맹이네. 이런 것도 연맹이 있어. 저 터널 방향이 아닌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와구치고 관광연맹 광장에는 이렇게 큰 정원이 있고 앞쪽 경치가 끝내주기도 하며 영상엔 없지만 가와구치호 미술관을 지나 직진해서 가와구치호를 끼고 쭉 계속 직진하면 됩니다. 미술관을 지나서 도로를 따라 걷다가 다시 가와구치 호수 쪽으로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저렇게 커플들이나 가족들이 자전거로 주행하는 분들이 꽤 많아서 부럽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안 보여준다면 그렇다면 그냥 다음엔 한번 올라가 볼까 싶네요.
아, 왠지 <clears throat> 돌아갈 때까지 후지산 정상이 안 나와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아, 진짜 아쉽다. 진짜 정말 너무 아쉽다.
계속 걸어가면서 촬영 중인데 뒤에 <laughs> 사람, 여기가 걷는 것보다 자전거로 이렇게 계속 이동하면서 구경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버스 루트도 있고 그다음에 자전거 이렇게 빌려서 이렇게 루트로 해서 이 가와구치 호수를 한 바퀴 돌면서 후지산을 구경하면서 뭐 그런 걸로 유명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 트레킹 코스도 어제 새벽에, 어제 새벽이라고 해야 되나? 밤 늦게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급하게 찾아본 <laughs> 거거든요. 이번에 계획을 많이 세웠지만 계속 그 계획 일정이 변경이 돼가지고 주로 뭐더라? 계속 일정이 뭐, 뭐 한 삼 일, 삼 일, 삼 일 해가지고 십 일을 딱 잡았는데 이게 완벽히 다 틀어져 버려서 그거에 맞춰서 날씨에 맞춰서 시간에 맞춰서 새롭게 조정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트레킹 코스와 조금 다르게 짜긴 했는데 그냥 그렇습니다. 기분은 나쁘지도 않지만 그래도 완벽한 계획형이 아닌, 어, 조금 계획, 무계획형으로 조금 구성해서 지금 <laughs> 해보고 있네요. 아, 그래서 <laughs> 액션, 액션캠 이거 하니까 어떻게 말할지도 모르겠고 일단 적응할 때까지 최선 다해서 한번 최선을 다해야 되나? 아, 제 어쨌든, 어, 좀 적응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터널을 뚫어서 <laughs> 가봐야 되겠네요. 아, 여기가 더 최단거리입니다. 저에게 시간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터널을 뚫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조용하다. 이것도 처음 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정류장에서 탈 수도 있고 돌아갈 때 버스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번호가. 제가 금방 본 건 십팔 번인데 뭐 십팔 번부터 몇십 번까지 있습니다. 여기가 오이시? 네, 오이시 공원, 오이시 공원이네요. 여기 여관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관광버스가 여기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
えっと、因为三点多。
저는 이렇게 해서 음, 이쪽 공원 쪽 말고 이쪽 저 전통공예관이라고 써있죠? 오이시. 정말 조용한 동네입니다. 너무 조용해서 제가 시끄럽게 하면 제일 시끄러운 것 같아요. 집이야? 아사마 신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진짜 여기까지 오는 게 쉽지가 않았네.
조금 구경해보고 그리고 물도 마시고 충분히 휴식한 다음 빠르게 돌아갈 채비하고 출발해봅니다.
역시 보여주지 않네요. 그냥 아무 차량 없이 그냥 걸으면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삼십사 분이고 제가 이제 고속버스 신주쿠로 돌아가는 고속버스 시간이 네 시 사십 분 차로 제가 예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게 거의 막차에 막차의 그 전 그 시간대 차표인데 그거 놓치면 이제 그 다음 건 예매를 뭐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십 분 간격이더라고요, 막차가. 그 뒤에 있는 막차가. 그래서 그거를 뭐 제가 이제 뭐 아슬아슬하게 탈 건 아니고 성격상 절대 그런 <laughs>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미리 빨리 돌아가서 안전하게 제가 이제 이케부쿠로에다가 숙소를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어제부터 거기서 좀 지내고 있는데 또 돌아가야 합니다, 도쿄로. 아, 이번에 이제 도쿄 일정이 다 끝나면 당분간 제가 뭐 도쿄에는 이제 아마 거의 오지 않지 않을까 싶은데요. 도쿄 말고 이제 뭐 한국에 있는 이제 정말 많은 곳들도 돌아다닐 거지만 만약에 또 다시 여기 일본에 온다면 이제 뭐 다른 지역으로 또 갈 생각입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후지산 정상을 못 봤기 때문에 언젠가 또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때가 오면 어, 그때는 한번 꼭 후지산을 가까이서 올라보고 싶네요. 어, 제가 한 말이 또 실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다음에 돌아오는 것까지 조금 영상을 분분히 담아봤는데 지루하더라도 끝까지 같이 걸어주셨으면 합니다.
돌아가는 길에 잠깐 쉬면서 아까 편의점에서 샀던 일본 술 한 잔 마시려고요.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이 경치 보고, 네, 이 경치 보고 조금이나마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배.
오늘 또 끝까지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